들어간다.
누르면 따라가는 거?
파티원 중 누군가 어 됐다. 주문서가 뭐, 이- 뭐 이런 것 같은데.
그래?
아크바인드 해주세요. 아크바인드.
네.
어.
네. 바로 넣으면 되죠.
네.
넣었어요. 넣고 뒤졌네.
예. 눌러봐.
소환수.
오케이. 왼쪽 같은데?
왼쪽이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이거 나비 바로 풀면 될 듯?
응, 내가 풀게.
음. 폭탄 나왔나?
응, 폭탄이었어.
아, 씹음, 씹음.
음, 음.
예, 밖에 따라다니는. 여보세요? 어? 나 지금 잠깐, 이렇게 기다렸다. 네?
그래서 그런 것 같아. 다들 개빠르네. 왜 이렇게 세지, 오늘?
이게 있거든?
마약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오늘 좀 빠르네요.
열한 시에 와.
아, 미친.
이도 나갔고, 왜 나갔는지 모르겠지만 나갔고.
아,
소환수요?
왼쪽.
네, 왼쪽.
아, 조졌다.
와우.
와우. 역시 이거지.
어,
아, 나도 해도 야무지게 나가고.
굉장히 없나? 뭐,
뭐 이렇게 센 거야? 나 일 패 이십구 조 나왔는데. 비숍님 삼 패 전분고.
나는 언제나 사 조밖에 안 남아.
개센데?
아가리 해라.
야, 그때 십 초?
십 초 남았네. 어, 십 초.
응.
어, 어, 떨어질 뻔.
팔라딘님 bind 좀요.
네. 좋았어요.
가운데. 아 진짜 아.
어, 어.
여기서 하자, 여기서.
아, 이분들 개반동.
이건가?
제발.
바람, 바람.
어 좀만 와라, 좀만 와라.
어!
뭐야, 바람이었는데 뭐지?
어? 폭탄이요?
폭탄, 폭탄, 폭탄.
가운데. 어 지금 왔 지금 왔다.
힐 먹어, 힐 먹어.
선수.
소환수. 강공.
양공. 이건 아니지.
아, 선수가 공해반데?
가지가지 하네.
와, 이걸 사네? 아, 역시.
뭐야 또 도 또 도망가?
들어가.
해도 넣었어요.
먹어자, 들어가자.
예 가운데 강공.
아, 저거 도광공포.
이사사이.
이사사이?
아.
나빼기 패턴인데?
오케이.
오케이.
이사사이 나 빼기야? 이칠일 아 맞네, 맞네.
중독됐다.
응 실카웃.
아가리.
오케이. 극딜 삼십오 초.
음.
소환수.
선수.
소환수.
안 돼.
십칠 초 남았어요.
아,
가운데, 가운데.
중앙으로.
아니요.
네, 뚫었어, 뚫었어.
넣어도 되냐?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넣어줄래요? 발라디님?
오케이. 어.
이거.
오!
다 까는 거 아니겠지?
설마, 절대 아니야.
나 지금 개쌤. 어.
내가 시때리면 못 꺾어요. 죽을까봐.
네, 어림도 없었고.
아,
이게 평질로 까면 될 것 같은데.
네.
어, 죽을 뻔.
이러면 이십이 분 사십이 초인가?
음.
왜? 아니야, 아니야.
선수.
소환수,
하고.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어우, 죽을 뻔.
강공,
강공. 아씨.
그냥 이렇게 내려오듯이 피하는 게 편해요.
네.
오케이.
중앙,
아니요.
가운데, 가운데. 선수.
와, 파운드 또 나오네.
몸박, 몸박.
뭐야, 어디 갔어?
어이씨, 이거 이 분 안에 거 써야 되나? 극딜 다 돌았잖아, 지금.
바인드하고 상디랑이라 아까 같은데.
Bind 제가 넣을게요.
일 분짜리만 쓸게요.
네.
아, 왜 이렇게 연계 폭발이가 자주 나지?
뭐야, 얘 씹혔나 방금?
아, 이거 연계 삐빨이라면 너무 비지가 싫어가지고.
관수.
아, 아,
선수.
발판 다음 거 깨진다.
오케이. 강공. 하고 넘어가면 바로 될 듯?
아, 저 그냥 자살할, 자살할게요, 그냥.
이건 아니지.
완수! 아니,
데카신 여섯 개 남았으니까.
살아주세요.
누구야, 누구야.
뭐가 뭐야? 어, 나 또, 나 또, 또 사 조 넣었다.
왜 이렇게 빨라? 나 육 점 오.
음, 체인징 할게요.
이번에도 조디악 삼백 타밖에 안 들어갔네.
그냥 공, 공.
오케이, 혹시 모르니 나도 아까 깰게.
음, 껴라.
나 드랍 백이 퍼임.
아우,
드랍 다시 털.
음, 경쿠 엔딩. 어, 놀궁 또 떴다.
어, 놀고 나이스.
나가, 나가.
잠시만.
오늘은 환불이 좀 많이 떴네.
나온 거 말씀드리면, 경쿠 두 장에 놀궁 두 장이니까, 그 다음에 꺼불이랑 검, 영꺼불이랑 꺼불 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교환 그 이천구백이었어요.
얼마나,
그 다음에 풍차님 교환 좀.
네네.
교환 교환. 그러면은 놀궁 두 장 빼고 부- 그 블링 갈게요. 오케이. 잠만. 경쿠 두 장이랑 꺼불 두 개야. 하나부터 하나 둘 셋. 아 참네.
아, 진짜.
아, 아 해봐 해봐.
사기치지 마.
해봐 해라 해봐.
사기치지 마.
해봐 해봐. 아유. 니다 니 해봐.
아!
아이고 안 되지. 아!
그 다음, 어?
뭐임?
저, 뭐야.
팔라딘님.
아니요?
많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먹을게요.
뭐야.
스웨큐 받아가시고.
아, 오케이. 오늘 먹었으니까 다음 주 강서춘 제이피까지 먹고 막타 치시게.
음, 아가리, 음, 고생하셨습니다.
네.